네, 안녕하세요. 소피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는지요? 저는 집에서 <laughs> 열심히 일을 했답니다. 네, 이것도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어요. 이제 6년째, 6년인가 5년인가 여튼 6년째 크리스마스를 솔로로 혼자 보내다 보니까 이제는 뭐 아무렇지도 않네요. 네, 그럼 저는 여전히 오늘 또 빌드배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슝. 핫. 자, 그럼 빌드배틀 12월 26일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재밌는 주제가 나올 것인지 보도록 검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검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. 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번에 만들어 볼 검은요, 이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이번에 만들어 볼 검은 약간 마법대검 컨셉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법대검 컨셉입니다. 마법대검. 마법대검 컨셉이고요. 잘 표현이 될런지는 잘 모르겠어요. 자, 마법대검 대검 컨셉이고 말이 꼬이네. 되게 오랜만에 검 주제를 만나서 되게 신났는데, 예, 마법대검 컨셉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뭐 약간 검 건축하는 거 보면 약간 항상 뭐 비슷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가끔씩 해주시는데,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약간 이제 이게 도트로 만들다 보니까 약간의 비슷하게 만들게 되는 점은 여러분들이 좀만 이해를 해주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마법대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법대검은 자, 이렇게. 그래도 이번엔 좀 색다르게 준비를 좀 해봤어요. 색다르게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좀 하긴 했어요. 자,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, 그 다음 여기는 자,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. 자, 여기도 똑같이 여기가 자, 이게 맞죠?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, 자, 여기도. 그리고 저번에랑은 약간 다르죠? 약간의 양식은 좀 다를 거예요 아마. 이게 아니다. 다르게 안 느껴질 수도 있는데 <laughs> 다르게 봐주셨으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하고, 약간 칼날 부분도 좀 다를 거예요. 칼날 부분도 좀 다를 겁니다. 이렇게 완전 크게, 아까 마법대검이라고 했잖아요. 마법대검을 요렇게로 크게 만들어 줄 겁니다. 자, 솔직히 뭐 칼은 사실 칼날도 매력이긴 하지만 손잡이 부분도 빠질 수가 없거든요. 자, 이렇게 마법대검을 또 하고, 이제 가운데에다 약간 문양을 새겨줄 거예요. 문양을 또 새겨줄 거라 이렇게 한 칸씩 더 추가를 해주도록 합시다. 마법대검이라고 했으니까 약간 마법 상형 문자를 넣어줄까 합니다. 이렇게 또 채워주도록 하고요. 자, 이렇게 채워주도록 하고, 이제 여기다 약간 문자 같은 느낌을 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문자 같은 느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마법 문자 느낌. 좋습니다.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, 잠깐만, 이거 다 채울 수 있으려나? 다 채워야 되는데 이거? 자, 이거를 다 채워주면은, 아, 제발. 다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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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채우자, 다 채우자. 이건 다 채우자. 오케이, 좋아요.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저희 약간 마법대검 완성했습니다. 자, 일단 결과를 이제 보도록 하죠. 아, 제발. 이것도 약간 검보다는 약간 양초를 들다 팔이 잘린 느낌인데? <laughs> 아까는 양초를 잘못 들다가 팔이 잘린 느낌. 자, 이거는 그냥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다음. 자, 오, 이것도 나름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 검날 모양이 좀 아쉽죠? 검날 모양이 좀 아쉬움으로. 이거는 뭐 평범하게 볼 수 있는 검 모양이네요. 자, 이것도 오케이. 좀 이번에 좀 실력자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인데, 자, 이것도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작품. 어이? 에잉? 이것도 검이 아니죠? 자, 오케이. 자, 다음 작품 보도록 합시다.
오, 이거는 좀 나름 디자인이 그렇게 평범하지는 않아서 좋은데요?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없던 약간 검 디자인이었어. 이거는 오케이. <laughs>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알겠죠? 이거 왜 내 머리를 달아놨지? <laughs> 내 머리를 왜 달아놨어? 도대체? 내 머리를 자른다는 말인가? 좀 소름 돋는데? 그래서 오케이. 자, 다음 댓글. 오, 이것도 나름 모양은 나쁘지 않은데요? 괜찮은데? 그리고 모양은 나쁘지 않다. 자, 이거는 약간 검보다는 약간 <laughs> 식칼 같은, 도끼 같은 느낌? 자, 제작품이 나왔네요. 자, 과연 어떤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? 에픽 블록 보인다. 레전더리 블록. 점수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오케이, 다음. 자, 요거는 약간 뭐 redstone 이거랑 뭐 여튼. 와! 오, 이거 괜찮다. 이거 괜찮네요. <coughs> 오케이. 아, 나이스! 118점으로 깔끔하게 압도적으로 1등 가져갑니다. 어찌지? 호! 역시 검 건축하면 누구? 소피. 자, 그럼 빌드배틀 바로 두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과연 두 번째 판에는 어떤 주제가 나올지 보도록 하죠. Let's get it. 자, 토이 장난감이 되게 많네요. 장난감 아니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나올 것 같은데 아마 장난감이 나올 것 같네요. 오케이, 장난감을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장난감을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게 잘 만들어질지 안 만들어질지가 좀 문제인데, 일단 장난감은 무조건, 너무 무조건은 아닌데 일단은 무조건 좀 화려한 감이 없지 않아 좀 있어야 돼요. 화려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약간 이제 그 약간 이렇게 기울어지는, 기울 수 있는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기울어지는, 뭐라 해야 되지? 이거를 정확하게 뭐라 해야 될까요? 어떤 그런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좀 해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다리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좋다, 좋다. 다리를 일단 좀 만들어 주도록 하고, 자, 여기도 다리를 쭉쭉쭉쭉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자, 요렇게. 약간 이제 여기에는 말을 넣는 게 제일 이상적일 것 같아서 말이랑 비슷한 모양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장난감은 무조건 화려해야 돼. 그래야 애들이 좀 흥미를 가지고 사기 때문에 일단은 좀 장난감은 화려한 맛으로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. 자, 여기 옆에는 어떤 색깔로 좀 해줄까요? 일단은 이렇게 모양을 좀 더 다 잡아주도록 하고, 약간 다리가 약간 부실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되겠지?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, 이제는 목 부분을 만들어줘야 돼. 목 부분을 이렇게 해서, 목 부분을 이렇게 <laughs> 약간 말 느낌 나나요? <laughs> 말 느낌 나나 이거? 굳이 말이 아니더라도 약간 생물 느낌만 나면 돼. 생물 느낌만 나면 돼. 자, 이렇게 해줘서 일단은 제가 항상 쓰는 머리랑 눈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. 예, 좋아요. 약간 코알라 느낌도 나는 것 같은데, 자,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약간 이제 <laughs> 장난감 느낌 줘야 되기 위해서 약간 화려하게 해주도록 하고요. 나 여기 위에는 모자를 좀 넣어주도록 할까요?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고, 오, 좋아, 좋아. 장난감 느낌 좀 나죠? 예, 좋습니다. 장난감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, 또 뭐 추가해줄 게 있을까요? 나는 일단 여기까지 최선인 것 같거든요? 여기까지 최선인 것 같아. 자, 이렇게 약간 흔들면서 가지고 놀 수 있는 약간 애기용 장난감이라고 해야 되나? 애기용 장난감 완성했습니다. 약간 조금만 더 디테일을 살려주도록 하죠. 이제 약간 나사 같은? 나사 같은 느낌.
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고. 좋다, 좋다. 자, 그 다음, 오케이. 화려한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말 갈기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죠. 이렇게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, 딱 좋다. 일단은 흔들면서 가지고 놀 수 있는 말 장난감 완성했습니다. 자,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죠. <coughs> 자, 이거는 뭐지 이게? 이게 뭘까요? 약간 나는 이해하기 좀 힘든데? 자, 다음. 이것도 이거 레고인가? 아, 레고 같은데 이거? 아, 근데 레고라고 보기에는 좀 바로, 예, 한눈에 알아보기 좀 어렵죠? 오, 자동차 있다. 오, 이게 괜찮네요. 오케이, good. 약간 곰 표현이 좀 아쉽긴 하지만, 나름 많이 표현해서, 자, 제 거는 어떤 점수를, 오, 레전더리? 레전더리? 어? 점수 좋은 거 봤어요? 레전더리라는데? 오. 자, 이것도 뭔가 장난감 느낌이 확실히 나긴 나요. Good. 얘도 나랑 비슷한 생각했다. <laughs> 퀄리티 차이가 좀 나죠? 예, 퀄리티 차이가 좀 나죠. 자, 이 캐릭터를 주제로 장난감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, 아, 좀 아쉽네요. 자, 다음. 이거는 곰인형 같은데, 미완성으로 아쉬움으로 오케이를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, 곰인형 했다. 이거 어린아이 같은데, 괜찮네요, 이것도. 하트를 들고 있는. <coughs> 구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것도 아까 방금 작품이랑 비교하면 좀 아쉽죠? 오케이. 자, 요거는 장난감 집인가? 이게 뭐지? 자, 오케이. 자, 이것도 나름 장난감이라고 만든 것 같지만 뭐 창문이라도 좀 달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자, 오케이. 자, 다음 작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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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감 차를 이거 조종하는 이거랑, 오, 좋네. 자, 요거는 장난감 느낌은 그닥 나지는 않죠. 자, 오케이. 자, 이것도 장난감 느낌은 그닥 안 나죠? 그냥 자동차가 지나가는 느낌? 자, 과연 1등을 할 수 있을 것인지, 제발. 나이스! 자, 116점으로 깔끔하게 1등 가져갑니다. 아찌지? 아, 역시 장난감 화려해야 돼, 일단. 일단은 화려해야 돼. 아찌지? 자, 오늘 빌드배틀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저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건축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봐요. 뿅.